20대 초반의 여성입니다. 아빠의 빈자리가 커지는 요즘. 언제부턴가 아빠가 안 계시다는 게 이런 거구나 하는 걸 요즘 뼈저리게 느끼고 있어요. 작년에 아빠가 돌아가신 후부터 제 인생은 뭔가 방패가 사라진 듯한 기분입니다. 세상이라는 전쟁터에 혼자 맨몸으로 서 있는 느낌이랄까요? 그전에는 잘 느끼지 못했는데 아빠가 계셨을 때 저는 정말 든든한 울타리 속에 있었던 것 같아요. 누가 뭐라고 해도 아빠가 지켜줄 것 같았고 괜히 힘든 일 있어도 버틸 수 있었던 건 아빠라는 존재가 뒤에 있었기 때문이었나 봅니다. 그런데 이제는 그 울타리가 사라지고 이상한 사람들이 자꾸 저와 엄마에게 달라붙는 기분이에요. 사람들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도 그대로 상처를 받습니다. 사람들이 아무런 존중도 없이 함부로 말하고 행동하는 모습을 보면 가슴이 철렁 내려앉고 분노가 치밀기도 해요. 엄마에게는 방송에서 누가 표현한 대로 진짜 개나소나 접근하는 모습을 볼 때 너무 속상하고 열받아요. 저 자신도 남자를 만나게 되면 아빠가 안 계시다는 걸 알게 된 순간부터 태도가 달라지는 걸 느낍니다. 제가 너무 예민한 건지 모르겠지만 그전과는 다른 시선, 태도 등등 모든 게 너무 서글퍼요. 아빠가 계셨다면 적어도 이런 시선과 태도를 내가 혼자 감당하지 않아도 되었을 텐데 말이에요. 아빠의 빈자리가 이렇게 크고 또 이렇게 세상을 다르게 만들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. 사람들이 우리 가족을 너무 가볍게 대하는 것 같은 느낌. 아빠가 너무 보고 싶어요. 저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?